관절이 안 좋은 분들을 위한 홈트 운동기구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관절병원 서재곤 링커병원의 서은석 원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은석입니다.
원장님, 관절에 좋은 운동기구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운동을 못하게 됨으로써 통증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집에서 하는 운동들이 요즘에 굉장히 유행을 하는데, 가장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기구 중에 유명한 것들은 트레드밀, 그 다음에 실내 자전거, 그런 것들이 가장 평범하고 많이 할 수 있는 관절에 좋은 운동들이고요. 제가 환자분들한테 굳이 권하지 않는 기구 중에 하나는 stepper. Stepper는 관절염 있는 분들한테 오히려 무릎에 좀 무리를 줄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런닝머신 중에서도 손잡이가 없는 거, 손잡이 없이 방방 뛰는 요런 기구들이 있어요. 그런 거 뛰다 넘어져서 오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좀 안전하지 않은 기구들은 권하지 않고 있습니다.
런닝머신은 어떤 운동 효과가 있을까요?
전신 운동, 유산소 운동이 다 되는 좋은 운동이고요. 관절에 비교적 무리를 덜 주면서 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제가 환자분들한테 가장 많이 추천하는 운동인데, 러닝머신도 자기 무릎 상태에 맞춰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집에서 한다고 맨발로 걷거나 하면 관절에 무리가 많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양말과 운동화를 꼭 착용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손잡이 있는 데서 넘어지지 않게 안전장치를 꼭 한 상태에서 하시는 게 좋겠고, 혹시라도 넘어지게 됐을 때 이렇게 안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장치들도 있는데 이왕이면 그런 게 더 좋겠고, 두 팔을 다 사용하면서 걷는 게 운동 효과는 크지만 어, 내가 중심을 잘 못 잡거나 밸런스가 잘 안 맞는 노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손잡이를 잡고 하시는 걸 권하고요. 자기한테 맞는 속도와 시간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속도는 낮은 속도부터 시작해서 올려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처음에 권해드리는 속도는 사, 오 요 정도에서 시작해서 내가 걷는데 지장이 없고 운동할 수 있겠다 싶으면 속도를 조금 올려보시는 게 좋겠지만, 올렸더니 힘들고 넘어질 것 같고 좀 그렇다면 속도를 올리시는 것보다는 운동 시간을 조금 늘려서 운동량을 채우시는 거를 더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운동 효과가 가장 좋은 정도의 속도는 걸을 때 약간 숨이 차는 정도, 예, 그 정도로 운동을 지속할 수 있다면 그 속도가 가장 적당한 속도일 것 같습니다.
실내 자전거는 어떻게 타는 게 관절에 좋을까요?
무릎에 체중이 많이 안 실리면서 무릎 주변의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무릎 환자들, 뭐 심지어 수술 후 환자에게도 많이 권유하는 좋은 운동 중에 하나인데, 무릎의 각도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안장의 높이가 너무 낮으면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돌릴 때 심하게 굴곡이 됐다가 펴지기 때문에 무릎에 무리를 많이 줄 수 있습니다. 보통 안장이 자기 엉덩이 높이 정도 오는 정도로 맞추시면 되는데, 이제 본인이 타보시고 무릎이 너무 많이 구부러지지 않는 정도의, 무릎에 무리가 안 가는 정도로 페달이 돌아가는 정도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트레드밀이건 자전거건 수많은 환자분들이 집에 다 하나씩은 또 있으실 텐데 사실은 안 쓰고 계신 경우가 많을 거예요. 저희 집에도 전시용으로 있는 게 있거든요. 다 빨래만 걸어놓고 옷걸이로 쓰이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지 아는 것보다 실제로 그 위에 올라가는 게 사실은 중요한데, 누가 강제하지 않거나 그러면 시간이 아무리 많아도 그 위에 올라가는 게 사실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왕이면 그 운동기구의 위치를 티비 앞이거나 이렇게 본인이 다른 거를 보면서도 하실 수 있거나 좀 즐겁게 운동을 할 수 있는 주변 환경을 만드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딱 힘들면 바로 내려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본인 스스로한테 조금 강제할 수 있는 수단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것도 방법이고, 그게 너무 지겨우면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을 골라서 삼 분짜리 음악 다섯 곡을 들을 동안은 하고 내려온다든가, 그런 식으로 본인만의 루틴을 만드시면 운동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